경북 포항시 빌라에서 자취하고 있어요. 근데 왜 포항에서 자취하고 있지? 자취를 하고 있다. 클로버는 아이씨 그냥 지금 그 아직 내가 정리도 아직 안 했다니까. 마음에 그 정리도 아직 못했다니까. 지금 내가 동네 탐방도 지금 그냥 어쩔 수 없이 지금 컨텐츠 지금 뭐 하나 올려야 돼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중이 지금 아직 모든 게 지금 클로버고 클로버 이거 모양은 그냥 씨. 자, 유튜브 어린이 선생님 안녕 안녕. 오늘 동네 탐방 할 때가 돼서 합니다.
콩물로 세수하셨나요?
근데 지금 시간이 어, 새벽 다섯 시네요.
콩감 멘델멘델 하시네요.
이거 옷은 괜히 입은 게 아니고 이게 지금 방송하는 날짜가 삼성하고 한화 플레이오프 오 차전 마지막인데 배고파서 치킨 먹으려고 했는데 그냥 먹는 동안 심심해서 잠깐 이렇게 중계한 거고 이게 마지막입니다. 물론 십일 대 일로 이기긴 했지만 어차피 우승은 엘지가 할 거기 때문에 아무 소용도 없고 관심이 없기 때문에 겉옷이 지금 바로 이거밖에 없더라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입은 상태야. 그리고 지금 옷 갈아입기도 귀찮고 또 춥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는 거지 뭘 막 그러는 게 아니야. 알겠니? 오늘도 어, 예약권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인간 보죠. 중구 흰 바위로 영종도에 사나봐. 여기가 이제 영종 신도시 쪽이야.
추운데 바다 와보실까요?
야, 그 영종 신도시 사람 많니? 어. 뭐 아파, 뭔 아파트 여기 여기 뭐 뭔 아파트 사는데? 어? 뭐 신도시 아파트. 야, 우리나라 최초 신도시가 여기 영종도, 영종 신도시일 거야. 아, 분당이 먼저인가? 아, 영종도가 먼저 아닌가? 어, 나 영종이 먼저로 알고 있는데. 아, 분당 일기구나. 아, 국제도시인가? 그게 최초인가? 아, 계획도시인가? 아, 뭐라 그래야지? 아, 씨, 아무튼 영종도가 뭐가 최초긴 한데, 이거. 범죄도시 아니야. 동네 탐방 최초가 아니고 그냥, 어? 아무튼 여기 영종 저 신도시도 젊은 부부들 있잖아. 여기 살기 괜찮다고는 하는데 사람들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여기, 여기 옛날에 시골 바닥이었어. 알지? 논밭. 볼 게 없어, 뭐 동네가. 에스케이 아파트 사냐? 에스케이뷰? 운서동.
집값 보고 질투하고 내려갑니다.
영종 신도시 싸. 뭐 이거 해봤자 뭐 꼴랑 한 뭐 한 한 사에서 육억이면은 뭐 될 것 같은데? 사에서 육억이면 봐봐! 바로 맞춰, 그지? 사억. 싸잖아. 그 젊은 부부들 있잖아. 부담되면은 충분히 살만해. 여기 학교들도 많아. 뭐 고등학교도 있고 중학교도 있고 어, 국제고등학교. 국제도시로는 아마 최초일 거야 아마. 맞아. 내가 말한 게 송도 국제가 있는데 그 전에 영종동이 먼저였거든. 어, 어. 근데 그러니까 근데 뭐 이렇게 횡해? 아, 인프라 어딨어 인프라. 어? 아니 상가 어딨어 상가.
해변가에 가서 쭈꾸미 밥.
아니 상가 없어? 하늘 고등학교 가서 하늘 날아. 어? 여기 하늘 고등학생들 어? 하늘에 있어 학교가. 여기 하늘 도시가 하늘에 있잖아. 그지? 하늘에 떠 있잖아 학교가. 여기 학생들은 날라다니고 있어. 보면 여기 공중에 떠 있어. 이 언덕 아무 소용이 없어. 왜? 하늘을 날라다니기 때문에 언덕배기 올라갔는데 아무런 힘이 들지 않아. 아, 잠깐만. 여기 학교 학생들은 끝나면 잠깐만 뭐 학교 앞에 뭐 분식집이나 뭐 그런 거 없어 왜? 어? 버스 정류장은 있어야지. 집에 어떻게 가 이거? 여기 하늘고등학생 있니? 이거 저기 학교 끝나고 나오면은 뭐 어디 떡볶이 먹을 데도 없니? 공부만 해야 되니? 인천, 어, 인천 과고가 여기 있네. 그래도 과고 학생들은 그래도 떡볶이 먹을 때는 있겠지? 인천 과고 공부 잘하는. 뭐야? 뭐 대학교야? 아니 여기 학생들은 학교 끝나고 어디 뭐 갈 데가 없어. 아니 분식집 하나 없냐고. 그래서 이 운서 중학생들은 그래 중학생이니까 나와서 저기 떡볶이 먹을 때라도 있겠지? 야, 학교는 잘 져놨는데. 자, 학교 끝났어. 어. 자, 친구들이랑 학교 끝났어. 떡볶이 어디? <laughs> 아니 잠깐만. 뭐, 아니 학교 앞에 뭐 문방구나 떡볶이 분식점이라도 이, 이, 아니 뭐 이렇게 없어. 아니 너무, 아니 너무 없다. 아니 그러면은 학생들 끝나고 어디 놀러 가? 어, 이렇게 상가 하나 없어. 영종중학교. 아, 여기는 왠지 있을 것 같아. 여기는 아마 키키. 아니 이거 아우 나 참 그냥. 야, 안되겠다. 고추라도 먹어야겠다. 여기서 고추 좀 이렇게 가져가다가 고춧가루 빻은 다음에 고추장 만들어서 떡볶이랑 이렇게 해서 어, 볶아 먹어. 그렇게라도 해야겠다. 안되겠다 이거. 어? 뭐 어디 갈 데가 너무 없네. 친구들이랑 그 뭐 학교 끝나고 친구들이랑 그냥 무조건 빠이빠이야? 떡볶이 한 접시 정도 먹을 정도의 여유는 돼야 될 텐데. 예, 아무튼 젊은 부부들 집값 부담되면은 영종 신도시 좋아요. 넘어갈게요. 아, 주소가 왜 이러지? 야, 낚시기만 해봐. 뭐야, 창고잖아! 진우기계? 삼일팔? 야 임마 잠깐만. 내가 이거 잠깐만. 주소가 삼백십팔 번지인데 진우기계? 이게 뭐지? 내가 그 이제 동네탐방 낚시하지 말라니까는! 어? 주소가 삼백십팔 번지인데 진우기계? 일부러 만든 거 아님? 누가 일부러 만들어? 이 법정 이 번지수는 정해져 있는데. 아우 그냥 그 내션 그거 하면 안 된다는데 어떻게든 어? 근데 확률이 이게 이거랑 이거랑 같이 할 확률 뭘 찾으려고 노력을 하지 말어! 삼백십팔 다시 십일 또 십일은 또 왜? <laughs> 잠깐만 다시 십일, 십일까지 있네. 이거는 이게 우연해 우연해 우연이냐고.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어? 아유 사장 사장 하게 다 같은 사장을 보이요. 낄 때 안 낄 때를 구분했어야지. 제때 때 돈을 갖고 와야지. 그거를 어? 돈 떼먹고 그럴 줄 알았어? 너 곧 무릎 꿇을 거야. 상황 파악이 안 된다 보네. 야, 비닐 갖고 와. 이거 썰고 슥슥슥슥 슥슥슥슥 슥슥. 하여튼 그냥 어? 방송을 그냥 어? 감히 그냥 어? 일개 시청자가 그냥 어? 뭐? 슥슥슥슥 슥슥슥슥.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라고? 여기 지금 중계되고 있다고? 어디서? 여기 위치 발각됐어? 야, 여기 불 태우고 다 없... 야! 야, 여기 위치가 발각된 것 같아! 야, 여기 자, 야, 증거 다 인멸해. 다 불태우고 법정 주소 다 없애. 누가 발견했어? 너구나. 자, 됐어. 아무튼 이런 거 하지마 임마. 그 찾아내고 찾아내고 있어 그냥. 아우, 그 바빠 죽겠는데 그냥. 어? 그 내시경 하지 말라니까 동네 탐방에 그냥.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뭐야? 어머, <laughs> 뭐야 이거? 잠깐만. <laughs> 야, 뭐, 야, 뭐 아파트 뭐야 이거? 아니 아파트 이게 뭐야 이거? 아파트 왜 무너지기 직전이야? 한 사, 오층짜리 저층 아파트인 줄 알았는데 그것도 아니네. 이거 뭐야 이거? 뭐 금간 거 이렇게 메꾼 거야? 뭐야 이거? 무너지는 거 아니야? 아, 뺑기칠하는, 아, 아파트 새로 뺑기칠, 뺑기칠하는 거예요? 아, 제대로 칠하기 전에 잠깐 이렇게 한 거예요? 뭐 옛날 뭐 이천이십일 년은 이천이십일 년이 더 깨끗하네. 어. 지금은 도색 작업 다, 오, 깨끗이 해놔. 아, 바꿨구나. 색깔을. 약간 색깔을 있잖아. 요즘 그 신축 아파트 색깔로 했네. 그지? 요즘 신축 아파트 그레이색 맞잖아. 그죠? 어, 많잖아요. 이천십 년은요? <laughs> 그래, 야, 그래도 나름 페인트질 많이 했네. 어? 누리끼리 한 촌스러운 색이었는데, 어, 나름 한번 이렇게 뺑기질 했는데, 나름 최신식으로 했는데, 야, 분홍색이 좀 촌스러웠나봐. 그래서 최신으로, 어, 이게 낫다. <laughs> 이러니까는 신축 아파트 같다. 집값은 엄청 쌀 거야. 이거 내가 볼 때는 한 이억, 어, 이, 삼억이면 살 것 같아. 이, 삼억. 일억 구천. 일억 되네. 싸다. 어, 아무튼 잘 살아. 어? 어. 자, 그냥 아파트네요. 그냥 아파트는 이제 뭐 별로 볼 게 없어. 아, 아파트 더럽게 높네. 아, 이런 데는 근데 김해라서 신축 아파트라 아파트는 좋은데 비싸진 않아. 되게 좋은 아파트, 어? 표방했네. 어? 상가도 이렇게 있고. 근데 임대가 사람이 별로 없구만. 상가 공실 봐. 어쩌면 좋아. 봐봐. 삼억. 싸다. 집값이 비싼 게 좋아서 비싼 게 아니야. 이게 다 땅값이지. 이게 저기 강남에 이게 지어져 봐. 어? 한, 한 오십억 되겠지 뭐. 여기 살아 이런데 김해요. 그 대창공원에서, 어? 대창도 먹고 막창도 먹고, 어? 아까 그 거기보다 봐봐. 장유 중학교 학생들은 나오면은 떡볶이 먹을 때가 있을 거야. 봐봐. 탁 나오잖아. 분식점이 없어. 없어서 집에 가서 빨리 공, 그, 학원 공부나 할 수가, 공부나 해, 공부. 없으니까 빨리 집에 가서 밥 먹어, 밥. 건강하게 밥 먹어, 밥. 됐어. 넘어가. 경북 포항시 빌라에서 자취하고 있어요. 근데 왜 포항에서 자취하고 있지? 자취를 하고 있다. 클로버는 아이씨, 그냥 지금 그 아직 내가 정리도 아직 안 했다니까. 마음에 그 정리도 아직 못 했다니까. 지금 내가 동네탐방도 지금 그냥 어쩔 수 없이 지금 컨텐츠 지금 뭐 하나 올려야 돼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중이 지금 아직 모든 게 지금 클로버고 클로버 이거 모양은 그냥 씨, 아직 아니라고. 내가 조만간 정리, 내가 좀 마음에 정리되고 몸도 좀 어? 추스리고 어? 운동도 다시 시작하게 되면 그때 정리해서 올린다니까. 아니 벌써부터 그냥 그 클로버 이 문의는 그냥 씨. 어? 아유 그냥 돈만 원 내고 그냥 어? 코 나오게 그냥 어? 할머니랑 둘이서 살고 있는 집인데 옆에 복지센터가 서비스가 좋아서 할머니랑 둘이서 살고 있는 집이라고? 할머니랑 둘이서 살아? 해킹 쭈꾸미? 야 임마! 할머니랑 둘이서 산다고? 죽여버려 그냥. 어? 아직 내 정도 되지 말라고 아직은. 근데 쭈꾸미집 이름이 해킹 쭈꾸미가 뭐야? 그리고 뭐 어? 옆에 복지센터가 서비스가 좋아서는 옆에 복지센터가 어딨어? 아 옆에 복지센터가 어딨냐고! 나중에 지금 진짜 아직 진짜 그런 그런 거니까 뭐 옆에 복지센터는 뭔 옆에 복지센터 있지도 않은 걸 가지고 그냥 말을 만들어내고 그냥 어? 여기 살아? 여기 상가잖아. 장소 더보기가 뭐냐고! 명품 시계 서비스, 윤금빵, 노지기, 인터넷 방송? 뭐야 이거? 야, 야 임마! 이거 뭐냐고 이거는! 아, 그냥 이게 진짜 이건 내수도 아니고 노지개란 말이 어딨어! 인터넷 방송 이거 뭐야? 인터넷 방송이 업체가 베트남, 러시아, 우즈베키스탄, 중국 방송을 실시간 중계하고 있다? 자, 아무튼 저기 뭐야? 가 하지 마 임마! 어? 서초구? 집까지 게 무슨 서초구야? 어? 집까지 게 무슨 서, 서초구야? 뭐야 이거? 어? 고속도로에 사냐? 롯데캐슬? 집까지 게 무슨 서초구 롯데캐슬을 살아? 별로야. 롯데캐슬도 이제 유행 지났지. 옛날에 처음 만들어졌을 때는 롯데캐슬이 참 고급스러웠는데 지금은 막 시, 시간 지나니까 영 뭐 촌스럽구만. 원래 롯데캐슬이 딱 지어지면은 색깔 이렇게 누리끼리 해가지고 그래서 나름 막 궁전 같고 어, 페르시아 왕자 궁전, 프랑스 궁전 같고 그랬는데 시간 지나니까는 건물이 썩음썩음하네. 어, 확실히 시간 많이 지나니까 별로다, 그지? 색깔 별로야 이거.
사십억? 매매 사십억 뭐야 이거? 여기 안 살지? 아파트 썩음썩음 해가지고 뭔 사십억이야 이거? 예? 이 봐봐. 아까 그 저기 저기 어디야 저기 김해 거기 어, 왕세고 아파트 이만하게 잘 지은 거는 삼사억밖에 안 나는데 이건 사십억이야. 집이 비싼 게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쓸데없다고. 뭔 사십억이야. 집까지 게 무슨 여기 산다고. 어? 고속도로에서 그 매연은 매연은 매연. 방음은 잘 되냐 이거? 방음벽? 어? 방음 잘 되냐? 시끄러운 거 아니야? 휘잉 소리 들리는 거 아니야? 여기 매연이 요렇게 타고 올라와서 어? 창문 열면은 검은색 먼, 어? 검은색 연기와 먼지가 뿅뿅. 어? 음. 음. 아, 여기까지 할게요. 고생했습니다. 자, 동네 탐방은 여기까지 끝.